첫 번째 문제 주세요. 첫 번째 문제. 아하.
얼태기?
아, 얼태기입니다.
얼태기.
얼태기.
이게 출말이라고?
얼태기.
가비.
야, 얼태기 없네.
얼굴에.
어. 모든 말에 춤을 추고 있습니다.
얼굴이.
예.
얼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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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양 같은 기운이야. 태양 같은 기운이야.
태양 같은 기운.
실패. 동현.
얼굴이 태어날 때부터 기름져?
기름져.
기름져?
기름져. 실패.
그 비호감 말.
자, 신조입니다.
연준, 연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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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조입니다. 연준.
얼굴에 온 권태기?
어? 얼굴에.
얼굴에 권태기가 와서 별로인 거죠.
정답입니다. 얼굴 권태기입니다. 얼굴 권태기입니다. Yeah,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Come on. Ho, ho, ho. 그대로 가세요. 그대로 가세요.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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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오, 같이.
Yes, let's go.
이렇게 되면 연준이 첫 번째로 먹게 됩니다.
와, 연준 잘했어.
아, 이거 진짜 중요해요.
우리 우린 날태기 날태기. 날태기. 날 때부터 권태기.
자, 세 분 남았습니다. 가비, 푸들, 코카스파니엘.
Yes.
문제 보여주세요. 오픈.
오마비.
오마비, 오마비입니다.
거마비 아니고.
오마비 중요합니다. 오마비, 아, 이거 진짜 중요해요. 야, 이거는 정말 정말 챙겨야 돼요.
오마비가 뭐야?
현대인들은 챙겨야 됩니다.
거마비, 거마비 같은 건가?
거마비.
응.
동현.
Oh my 비상금.
동현.
Oh my 비상금.
어?
오, oh my 비상금.
비상금.
있습니까?
있어요.
어, 있어요.
아, 없어 없어요.
실패.
없어 없어.
없어? 비상금 없으면 실패야.
가비.
가비.
오늘 마음에 품고 있는 내 비상금.
안무 다시 한번 보여줄 수 있습니까? 안무 다시 한번 보여줄 수 있습니까?
오늘 내 마음에 품고 있는 비상금.
어. 어, 안무가 계속 바뀌어요.
마음에 품고 있는 비상금.
어, 계속 바뀌어요, 안무가.
아니지, 아, 나 이거 모르겠어.
실패.
오만이 많이 보셨으면 비상금 좀 주시라요.
실패. 비상금 아니고 여러분 건강 쪽입니다.
아,
가비 안무, 가비 안무 들어갑니다. 가비 안무, 가비 안무.
오늘 My vitamin.
오늘
오늘 오늘 my 비타민 삼십 퍼센트 정답.
어, 비타민은 맞아요.
그런 식으로 다 들어갔어요.
아, 오케이,
가비!
가비 빨랐어요. 아, 안 됩니다. 가비. 자, one, two, three, go.
오메가.
그리고요.
오메가.
그리고요.
마그네슘.
어,
그렇지.
마그네슘.
표현이 정확하네.
비타민.
어, 어. 야, 오메가 마그네슘 비타민 다 표현했어요. 오메가 마그네슘 비타민 다 표현했어요. 실패.
어? 아니야? 어? 아니야?
구십구 퍼센트. 구십구 퍼센트.
세윤!
동현!
야, 비오틴이야.
표현합니다. 표현.
오메가
쓰리. 그렇지. 왜냐면 이게 지금 쓰리. 그렇지. 왜냐면 이게 지금 왜냐면 이게 지금 어 생선이야. 그렇지.
마그네슘.
마그네슘. 그렇죠.
비오틴! 비오틴!
비타민.
비오틴!
비타민.
정답! 오메가 쓰리.
아니 다 해놓고 아니 다 해놓고
아 진짜 쓰리를 안 했어 내가.
춤에 집중해서 그래.
하필 또 비닐 같은 의상을 입고 와가지고 오메가 쓰리가.
그러니까.
You want 딸기? 딸기 원하요?
I want 딸기. Yes.
아, 그러면은 아, 초코로
도와줬어.
Oh, it's so sweet. Oh, it's so sweet.
I want 딸기.
I want 딸기.
어, sweet하죠.
You and I. 어, 나 지금 자존심 상해요.
어, sorry, sorry. 오케이. 어, 오케이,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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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저기요, 동현 씨, 영, 영어 안 써도 돼요.
Sorry,
수원분이세요.
No 여유, no 여유.
저기 동현 씨 영어 영어 안 써도 돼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수원분이세요.
No 여유, no 여유.
수원분이라고요.
수원분이세요? 어, 저도 수원분이에요.
예, 수원- 예, 수원.
저도 수원. 어, 저도 수원분이에요. 저도 수원. 저도 수원.
권, 권선동.
어, 저기 인계동, 인계동. 오케이, let's go, let's go. 오케이, let's go, let's go.
Better get this. Better get this. Come on.
와, 쉽지 않다 이거 진짜로.
밀렸어요. 보여주세요. 붐깨미.
어? 뭐야? 뭐야? 어? 뭐야? 뭐야?
아, 많이 들었는데?
붐깨미, 붐깨미.
아, 동현아 뭐 보여준다며. 잠깐만, 어려워요. 아, 분.
잠깐만요, 어려워요. 자, 아, 죄송합니다. 붐깨미.
아, 그거네. 아, 그거네.
어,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붐깨미.
동현 오빠 자주 하는 거. 분깨미.
붐깨미.
분깨미.
발라드 한 곡 불러도 될까요?
네? 발라드.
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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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비 갑니다. 자, one, two, three, go.
가비.
분위기 깨서 미안하지만 분위기 깨서 미안하지만
어? 미안하지만. 어? 미안하지만.
정답! 정답! 분위기 깨서 미안한데, let's go, let's go.
아. 어, 이거 맞나?
Let's go, let's go, let's go. Come on. Let's go, let's go. Come on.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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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어, 뭐야?
Let's go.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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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Let's go.
가비가 먹게 됩니다. 가비 성공.
분위기 깨서 미안하지만 I'm the winner.
어깨 김동현 까비. 김동현 까비. 김동현 까비.
분위기 깨서 미안.
건지 뭔지.
일로 오세요. 자, 일단은 띠를 메고 있는 사람 전원 나와주세요.
아니 키가 있네 저기.
자.
상식.
기운 자체는 셉니다.
오케이. 아니 진짜 나 괜히 교만 떨었어.
상식 하나 남았습니다. 상식 영역은 인사를 잘하는 것이 기본 상식인 걸 알고 계시죠?
그럼요.
알겠습니다.
인사를 하려면 얼굴을 알아야 인사를 드리죠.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안면 인식 퀴즈. 가수편입니다. 가수편입니다.
나 제일 못하는데. 나 진짜 알잖아.
맘대로 하는 거잖아.
아, 그러니까 저는 가수잖아요. 아니 근데 저는 얘 얘도 몰랐었어요. 가수 아니잖아요.
매번 만날 때까지 몰랐어.
아, 진짜로요.
아이고, 못 맞추, 못 맞추겠네.
사족이 길어. 사족이 길어.
잠시 후 엘이디 화면에 가수의 얼굴이 뜨면 본인의 이름을 외치는 왼쪽에서 오른쪽 순서대로 가수 이름을 맞춰주시면 됩니다. 당연히 시간 제한이 있습니다.
네.
한 명당 일 초. 첫 번째 문제 보여. 아, 시작부터 키가 맞출 수 있는 강력한
아, 가수
네, 빨리 빨리
가수 보여
안 어울려.
주세요. 구 번입니다. 어, 키 주세요.
키.
구 번입니다. 어, 키 구 번입니다.
키.
어, 키.
키.
어떻게
민지, 한이, 다니엘. 민지, 한이, 다니엘, 혜린, 혜인. 민지, 한이, 다니엘, 혜린, 혜인.
정답입니다.
와, 어떻게.
정답입니다.
와, 어떻게.
대박이다.
아, 이건 나도 알았는데.
야, 멀리서 보면 다 똑같이 생겼어 나는.
각도를 다르게 해서 찍은 줄 알았어.
야, 이건 진짜. 아니, 솔직히 사십 살 넘는 사람들 아무도 몰라요.
자, 알았어요. 연령 좀 난이도 낮출게요.
아, 좀 해주세요. 옛날 사람 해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난이도 낮춥니다.
꽃중년.
낮출게요. 보여주세요. 베베복스 무조건 알아야죠. 꽃중년들을 위한.
어, 예.
왔다, 이건 왔지.
아니 이거 왜 몰라? 이거 나도 이건 아는데.
자, 지금 옆머리 이렇게 붙이신 분 알죠?
빼가.
누군지 알죠?
빼가.
빼가.
김희진, 감, 간미연, 이, 이지.
네. 성까지.
아, 성은 모르는.
실패.
동현.
동현.
김혜진.
실패.
어, 김혜진.
누구예요? 김혜진 씨가.
씨가 아는 사람이야?
김혜진.
여보세요. 김혜진 씨.
김희진, 희진, 희진.
김혜진, 여보세요. 김혜진 씨.
아니, 동현.
동현.
김희진.
실패. 실패.
김희진 아니야?
성이 아닙니다.
곽범.
곽범. 성이 아닙니다.
곽범.
곽범.
이희진.
그렇죠.
그렇지.
간미연.
그렇죠.
그렇지.
이희진.
그렇죠.
그렇지.
간미연.
그렇죠.
그렇지.
김희지.
그렇죠.
그렇지.
선생님.
아, 잠깐 제일 쉬운 엑스맨에도 나오고 드라마 커피 프린스. 커피 프린스.
그냥 아니야. 어? 막내 어디 있어요, 막내?
어? 그분이라고?
안 생겼어.
곽범, 이희진, 간미연, 김희지, 윤은혜, 윤은혜.
그리고요. 그리고요.
어, 저기
신, 신, 신.
빨리 하세요.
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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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
심신 실패. 심신 실패.
빽가.
빽가.
이희진.
그리고요.
간미연. 연.
삼.
간미연. 연. 연. 간미연. 간미연.
간미연. 간미역으로 미역국 끓여요.
미역이 뭐야?
곽범, 곽범.
곽범 오 초 안에 얘기하는 시작.
이희진, 간미연, 김희지, 윤은혜, 심은진.
일,
이희진, 간미연, 김희지, 윤은혜, 심은진.
일.
맞다.
정답입니다. 정답입니다. 윤은혜 씨, 김희지, 윤은혜, 심은진 데뷔곡입니다. 심신, 간미역.
이번 주도 그럼 뺄까요?
아니에요. 저 지금 진짜 맞추는 맞추는 거였어요.
아, 이거 지난주에 봤던 그림이네 또.
아, 근데
자, 사쿠라는 누가 이길 것 같아요? 사쿠라 누가 이길 것 같아요?
오케이.
어.
오케이.
어.
한 번만 해볼게요. 한번 해볼게요.
눈빛이 너무 컸어. 눈빛이 너무 컸어.
한창 후배를 그렇게 째려봐.
자,
해볼게요.
화이팅!
마지막 결승전은 붐이 좋아하는
진짜 결승이야 이거.
끝이라면.
뭐야 뭐야.
아,
끝이라면.
뭐야 뭐야.
아, 이걸 마지막에 한다고?
어, 왜, 왜요?
이걸 마지막에.
녹화를 끝내겠다는 의미로 끝이라면이 들어갑니다.
아니 완곡 들려줘도 못 맞추잖아.
그래, 완곡 들려줘도
붐이 좋아하는 코너.
끝이라면.
감독님이랑 좀 맞춰 제발.
못 맞춰, 못 맞춰. 은혁 해봐요. 못 맞춰. 은혁 해봐요. 시작.
끝이라면. 안 맞았어.
잘 맞히네. 어, 좋았어요. 어. 사쿠라 가능해요. 사쿠라. 레디 액션.
끝이라면. 끝이라면. 아예 안 되네. 아예 안 되네. 이걸로 끝내버리네. 이걸로 끝내버리네.
자, 갑니다.
가수가 유리한 거 아니에요?
끝이라면 엔딩을 듣고 이 노래가 뭔지를 맞춰주시면 돼요.
가수가 유리해요.
알겠습니다.
가수와 곡명.
알겠습니다.
엔딩에서부터 점점 앞쪽으로 갑니다.
네, 완전 최신으로 했어요. 아, 최신 말고 옛날 거 했어요.
아예 가수니까.
옛날 거.
갑니다.
아, 옛날 거.
어떤 문제가 나올지 모릅니다. 문제 주세요. 와! 와! 야, 문제 어!
어, 뭐지?
동현, 클론, 쿵따리 잡아라.
동현. 클론 쿵따리 잡아라.
맨날 나와. 맨날.
아, 클론의 난.
따따띠라라
따리라리리라라.
따다다다단 실패.
딴.
좀 앞으로 가요.
예, 예,
조금 앞으로.
아무도 몰라 이건요.
아, 조금 앞으로, 앞으로 갑니다.
우리 세대
네.
스피드 싸움 들려 주세요.
어? 어?
아, 어디서 들어본 것 같은데.
들어는 봤는데.
가요인 것 같긴 해요.
이천 년대.
아, 아, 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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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구나.
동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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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구나.
동현.
맞다, 맞다,
홍경민. 흔들린 사장.
들려주세요.
흔들리는 사장님이 뭐야?
좀 매출이 좀 안 좋았어요? 흔들린 사장.
아! 정답! 흔들! 아, 흔들린 우정!
실패. 흔들린 사장.
우정 맞아요.
실패. 자, 좀 더 갈게요. 더 이상 안 돼요. 들려주세요. Shake it, 더 shake it.
정답!
됐다. 다.
정답!
됐다. 됐다. 마지막 라스트 문제.
동현.
내가, 내가 언제 했어?
했어?
어, 디제이 덕 나는 이런 사람이야. 디제이 덕 나는 이런 사람이야.
빽가.
디제이 덕 나는 이런 사람이야.
실패.
디제이 디오 디제이 디오씨 나는 이런 사람이야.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뭐라고요?
디제이 디오씨 나는 이런 사람이야.
실패.
아닌가? 그거?
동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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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제이 디오씨 나 이런 사람이야.
그리고요.
나 이런 사람이야. 디제이 디오씨 나 이런 사람이야.
그리고요. 나오세요. 최고의
굴하지 않고
디제이 디오씨 나 이런 사람이야.
이런 사람?
아.
정답!